뭐해?
아, 거실 청소하려고 하는데 청소기가 안 돼서.
갑자기 왜 안 되지? 껐다 켜봤어?
어.
껐다 켜도 안 되는 거면 진짜 고장난 건데?
에이에스 불러야겠다.
그 에이에스 부르지 마봐. 그거 내가 고칠 수 있을 것 같은데?
네가?
자, 일단 조립은 다 했고.
야,
어?
이거 뭐냐?
그거 뭐야?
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? 청소기 안에서 나온 것 같은데.
조립은 다 했는데 왜 부품이 남지?
켜봐.
이거 왜 이제 불도 안 들어오냐? 이거 왜 안 되지?
다른 청소기 써야겠다.
우리 집에 다른 청소기가 있어? 내가 청소기야? 참.
너 안쪽도 닦아라.
아니 근데 청소를 왜 나 혼자 해?
어쩌라고.
같이 하자고.
너가 청소기 망가뜨렸잖아.
잠깐만. 야, 청소기는 원래 망가져 있었잖아.
어쩌라고.
청소를 같이 해야지.
야, 너 왕이 궁에 들어가기 싫을 때 하는 말이 뭔 줄 아냐?
왜? 너 이제 새해도 되는데 그런 거 안 하면 안 돼?
왕이 궁에 들어가기 싫을 때 하는 말이 뭔 줄 아냐고.
뭔데?
궁시렁 궁시렁.
뭐?
궁시렁 대지 말고 청소나 해라. 야, 밥 뭐 먹을래?
아니 근데 내가 저번부터 진짜 궁금한 게 있었는데 너 왜 나한테 야라고 불러?
어?
아니 내가 너보다 나이도 많은데 왜 야라고 부르냐고. 오빠라고 해야지.
내 맘인데?
야, 너 나한테 오빠라고 불러? 음,
야, 근데 갑자기 웬 컵라면이냐?
먹고 싶어서. 야, 근데 좀 전에 뭐라 그랬지?
웬 컵라면이냐고.
아니 그 앞에 야? 내가 오빠라고 부르라 그랬지.
뭐래.
뭐래 말고 오빠.
됐거든?
됐거든 말고 오빠. 아니 한 번만 불러봐 오빠. 어? 자, 오.
오, 오, 오징어 짬뽕 맛있겠다.
오, 빠. 뭐?
이거 오징어 짬뽕 맛있겠다고.
그러니까 오징어 짬뽕 맛있는 건 알겠는데 오빠라고 불러보라니까?
야, 너 오빠라는 소리가 그렇게 듣고 싶어?
어. 뭐야, 갑자기 왜 이러나?
불러줄게. 오빠.
어?
오빠라고 불러달라며. 오빠. 야, 야, 야.
어?
너 라면 먹다 말고 왜 갑자기 실실 웃고 있냐?
아, 그, 야, 컵라면이 너무 맛있지 않아? 나 웃음이 막 절로 나온다? <laughs>
근데 너 왜 가끔 그렇게 멍 때리고 있어?
응?
너 이상한 상상하는 거 아니지?
무슨 이상한 상상을 한다 그래. 말도 안 되는 소리하고. 됐고 오빠라고 불러봐.
싫어.
왜?
내 맘인데?
너 혹시 오빠라고 부르는 게 부끄럽냐?
아니?
그럼 불러봐.
오, 오, 어쩌라고.
그치? 야, 너 오빠라고 못 부르겠으면은 야 말고 차라리 이름을 불러. 그게 훨씬 낫겠다. 씨.
알았어, 시우야.
아, 이것도 기분 나쁘네. 야, 이름 부르지 마. 오빠라고 불러.
싫어.
아니, 오빠라고 한 번 부르는 게 그렇게 어려워? 아니, 한 번만 불러봐, 오빠라고. 어? 딱 한 번만 불러, 한 번만.
아, 왜 그렇게 오바야?
오빠야? 너 지금 오빠야라고 그런 거야?
정신 차려라, 시우야.
이름 부르지 말라고. 야, 오빠라고 불러봐. 아니, 오빠라고 부르는 게 그렇게 어렵나? 얘 방에 있나? 뭐해? 나 편의점 갈 건데 뭐 사다 줄까?
편의점?
어.
나도 같이 가.
아, 너도 편의점 가게? 오빠랑?
안 가.
알았어, 알았어. 가자. 오늘 미안했다.
뭐가?
아니, 하루 종일 오빠라고 부르라고 시키고 생각해보니까 좀 부담 준 것 같더라고. 그냥 지금처럼 야라고 불러. 나 듣다 보니까 야가 내 이름 같다, 야.
그럼 이름을 야로 바꿔.
이름이 야는 너무 이상하지 않아? 근데 너는 날씨도 추운데 옷을 왜 이렇게 얇게 입고 나왔어?
어, 뭐 집 앞에 나가는 거니까. 뭐하냐?
이거 입어. 춥다며.
너도 춥잖아.
야, 남자들은 군대에 가면 혹한기라는 걸 하거든? 이 정도 추운 건 뭐 아무것도 아니야. 자. 응. 아, 야, 시원하다, 야. 어.
고마워. 오, 오빠.
너 방금 뭐라 그랬어?
어? 뭐가?
너 방금 오빠라고 한 거 같은데?
어쩌라고.
야, 너 오빠라고 한 거 맞지? 그치?